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기회를 놓치지 마라. 아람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의 연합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했다. 그런데 이 위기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회복하라고 아하스 왕에게 주신 기회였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고하시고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촉구하셨다. 그러나 아하스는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을 털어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내 도움을 요청했고 이로 인해 남유다는 앗수르에게 종속되고 말았다. 그리고 유다 각 성읍에 다른 신을 위한 산당을 세우고 우상 숭배를 이어갔다. 그 결과 아하스는 더 이상 기회를 얻지 못하고 생을 마치게 된다. 분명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며 우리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신다. 그러나 그때마다 기회를 놓쳐버리고 나서 다음에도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돌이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빨리 그리고 온전히 돌이키라. 기회를 놓치지 마라.